서울 청계천과 종로의 윗동네라는 뜻에서 북촌이라 불리는 북촌 한옥마을은 어깨를 맞댄 수백 채의 전통 한옥이 이곳의 역사와 가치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궁궐이 자리했던 북촌은 궁에서 일하는 사람과 관료들이 많이 거주한 양반층 주거지로서 대표적인 선비마을이었으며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오래된 길과 물길의 흔적, 다양한 문화자산, 그리고 고유의 한옥들을 만날 수 있는 서울의 대표적인 전통 한옥 주거지역입니다. 북촌 주변에는 경복궁과 창덕궁, 청계천, 인사동 등이 있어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곳곳에서 한복을 차려입은 내외국인이 거리를 돌아다니는 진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북촌을 이루는 한옥은 대부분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에 걸쳐 개발된 집들이며 일제강점기에 부동산 개발업자인 정세권 씨가 북촌의 대형 필지와 임야를 매입해 그 자리에 소규모의 한옥을 대량으로 건설해 한옥 대단지를 만들었고 한옥이 밀집되어 있는 가회동, 삼청동, 계동의 주거지들이 모두 이 시기에 형성됐습니다. 북촌문화센터 관계자는 북촌의 한옥은 당시 한옥을 대량으로 지어야 했기 때문에 목재소에서 공급되는 표준화된 목재를 주로 사용했고 전체적으로 전통 한옥의 특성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도시주택 유형으로 정착했다며 이러한 한옥 형식의 변화는 도심으로 밀려드는 인구들로 인해 고밀도화된 사회상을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북촌 지역은 매년 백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는 명소로 자리매김했지만 방문객 증가에 따른 소음, 불법 주차, 쓰레기, 사생활 침해 등 다양한 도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북촌은 엄연히 사람이 사는 곳이며 관광지화된 지 불과 십여 년밖에 안 됐지만 관광객 입장에선 그저 돌아다니면서 보고 즐기는 관광지일 뿐이죠. 이러한 도시 문제와 주민의 불편사항을 해소하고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서울시는 한옥지원센터, 북촌 사물인터넷, 한옥포털 등 다양한 서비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개관한 한옥지원센터에서는 서울시 공무원 현장팀, 국가한옥센터 서울연구팀, 그리고 현장장인이 협업해 한옥 거주자들의 고충을 직접 듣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표 서비스로 한옥지원센터와 북촌문화센터 내부 곳곳에 통합무선 방식의 스마트 센서를 설치해 실시간으로 출입자 및 화재를 체크하고 화재 위험 등을 긴급 문자로 알리는 일일구 문자 신고 서비스가 있는데요. 한옥마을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마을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서울시가 돕고 한옥마을의 역사적, 문화적 자원을 활용해 마을의 가치를 높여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지자체의 정책이 돋보여 북촌 한옥마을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